아이고. 예지, 오늘 어디 가요?
엄마 그럼 옷도 안 줄게.
엄마는 앞에 앉지. 예지 앞에.
오늘은 바다로 캠핑 가는 날. 예.
어디?
그냥 좁아서 엄마 못하지.
출발해야지.
바이.
아직 100km 남았어. 어디다 치는 게 좋을까? 여기가 괜찮겠다.
촌뜨기
응? 어디가? 어디가? 어? 아니면 저 모래로 갈래?
아니 쉬를 거기서 하면 안 되지. 저희 뭐지? 낙산사 바로 옆에 여기 설악해변에다가, 여기 설악해변인가?
어.
거기다 지금 텐트 했어.
설악해변. 낙산사 바로 옆에. 알겠어요? 우리도 이거 하고 밥 먹으러 가려고. 뭐 얘기하지 무거워, 망치야. 다친다 이제 그거. 위험해. 이리 와서 해. 너무 무거워. 오!
마치.
망치 조심.
Thank you. I love you.
앉으면 절대 안 돼, 또. 앉으면 안 돼.
엄마 해줘야 엄마.
엄마 맘마 해주는 거야? 무슨 맘마?
저번에 바닷가로 한번 텐트를 친 적이 있어가지고, 아유, 네, 뭐 이 정도는 먼저 이차. 오늘 초롱이가 허리가 아파서 이 허리 부분만 조금 이중으로 해주고 그 다음에 매트를 깔 거예요. 초롱이랑 예지만 여기서 잘 거고 저는 여기서 잘 겁니다. 딱이죠? 네. 등에 땀 한 바가지. 잠깐 쉬자. 아, 힘들어. 근데 쉴 수 없어. 아직 점심 안 먹었기 때문에. 아, 좋습니다. 한번 털고 골라. 탁, 이.
예. 예지, 아빠 노란 집 잘 만들었어? 좋아?
괜찮아? 참을 수 있어? 양말 신을까 이제?
목적지가 있습니다. 어떤 색깔부터 먼저 넣을까요?
자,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게 도문집. 10년 넘은 단골집이죠. 항상 속초 오면 꼭 들리는 맛집인데 초롱이랑 저랑 연애할 때부터 왔던 식당이에요. 칼국수가 진짜 맛있어요. 여름에는 냉칼국수가 맛있고. 오, 무슨 일이야. 지금 여기 관광시장 주차장 들어가려고 하는데 앞에 뭐 불이 났나? 자, 초롱이랑 예지가 있는 도문집으로 빨리 갑니다.
단 거 더하기
자, 여기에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예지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지.
예지, 안녕하세요, 예지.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 아니면 저녁에 뭘 시켜 먹지 말고 그럼 여기서 사간 걸 먹던지.
그러든가.
먹었어야지?
예지야, 김치 또 먹을 수 있어? 매울 텐데?
아니야, 방금도 먹었다. 안 매운 김치야, 이거는. 아.
김치, 김치. 예지 가자. 아, 잘 먹었습니다. 네, 어머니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올게요.
네.
예지, 예지, 일로, 일로.
꺼요.
<laughs>
돼지가 안 먹는 데서 아빠 줬지. 가는 길에 또 있어 줄게.
내가 제일 좋아하는 볶음면.
그러면
떡이야, 떡. 어때?
메밀전
예, 감사합니다. 진짜 항상 먹었던 마약강정?
뭐라고 얘기야?
어?
과자인데.
어, 맛있는데?
과자래, 이모가.
부드럽기 위한 종이컵으로.
이걸로 먹고 싶어?
어. 왜?
10,000원?
감사합니다.
이렇게 들어. 들고 먹어, 빨대로.
슬러시 처음 먹어보지? 안 차가워!
딸기 맛. 딸기야. 딸기 아이스크림이.
야, 우리 아빠 여기 앉아도 돼? 아빠 여기 앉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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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을게. 뭐 샀어? 왜?
아, 줄이 너무 길어서 짜증나. 그냥 가자.
마늘빵 하나 살까?
먹어.
네.
들어오겠습니다.
이 마늘이랑 또 뭐가 있나요?
마늘하고 양파는 고소하고요.
네.
티라미수는 커피가 들었는데 달콤하고 맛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세요.
네.
시그니처가 마늘입니다. 네.
이야. 갈 거야, 이제. 내 거 핸드폰 어디 있어?
500m 앞 300m 앞 동명항 시청 방향 우회전입니다.
아이고. 이거 가져왔어야 되는데.
까꿍.
아빠. 근데 이거 엄마가 보여주었대.
너 엄마 거 핸드폰 밟지 마. 까꿍. 예지 못 먹어.
이모예요?
이모예요?
네.
나는 엄마예요.
네?
나는 예지 엄마예요.
네.
거기 예지 있어요?
네!
예지 바꿔주세요.
네.
예지야.
응?
엄마야.
아, 지금 갈게.
예지 뭐해? 어디로 간다고?
받아요.
바다로?
어.
아, 바다에 뭐가 있는데?
꽃게.
꽃게.
어.
꽃게는 무슨 색이야?
불요.
와, 블루 꽃게야?
어.
예지 꽃게 먹어봤어?
어.
꽃게는 어디로 가?
꽃게집으로.
아, 꽃게 집으로?
어.
꽃게는 손이 어때?
따끔해.
아, 따끔따끔해?
어.
아, 꽃게는 집게가 달렸구나.
어.
그리고 바다에 또 뭐가 있어?
안 자라.
A, B, C, D, E, F, G.
다 엄마 있거든. 뭘 바꾸잖아. 와, 와.
이번에 예지 찍어야지. 말해봐.
아, 아빠, 아빠, 애기 도와줄게.
애기 돌봐주는 거야?
팬티야?
<laughs> 기적인데 이거. 이거 뭐야 이게.
<laughs>
따라라라. 예지야. 자, 저희가 1박 2일 동안 머물렀던 자리는 이렇게 깨끗이 비워가지고 지금 다 텐트를 차에다 정리했습니다. 지금 예지랑 초롱이가 바닷가로 갔는데 좀 찾으러 가볼게요.
힘들어?
<laughs>
배터리 없어.
엄마 안 와줘.
아빠한테 안아달라 그래. 엄마랑 계속 저 가서 손 씻고 와서 화장실 가서.
아빠 안아줄까? 침. <laughs> 예지 힘들었어 캠핑?
아까 아빠랑 같이 마망에 보러 갔잖아.
멍멍이를 언제 보러 가?
놀이터에.
또 갈 거야.
온다?
예지야, 옆에 봐봐. 나무 많이 있지?
엄마 지금 사진 찍고 있잖아. 이거 봐. 열정적이야. 차는 여기 언덕에다 세워놓고. 자기야 이렇게 앞에 보고 있어봐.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데 뭘 찍어?
아니 멋있어.
뭐 이거 하고 있다니까.
멋있어.
아, 또 있다, 또 있다.
300m 앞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예지야 조심조심. 네, 여기요 500원.
조심해야 돼. 예지야, 뒤로 떨어지면 큰일 나. 아니.
둘, 셋. 둘, 셋.
아니, 엄마를 봐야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예지야 조심해.
300m 앞에 터널이 있습니다.
예지. 오잉.
거기 할머니 집이야?
할머니 집에 가서 밥 먹으려고.
오, 이거 할머니 집.
좋지?